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4일 오전 10시 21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앞으로의 방향성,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볼 건데요. 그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주봉으로 좀 보면은 조금 어떤 식으로 봤냐. 일단은 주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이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이 뚫었을 때, 그죠? 그리고 또 올라왔을 때가 이때죠. 이때 저항 라인 뚫었을 때, 이때 라인 뚫었을 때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여기서 보면 그냥 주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거의 장대 양봉이 꽂히면서 전고점까지 갔죠. 그죠? 그리고 이 구간을 어때요? 이 구간을 저항 맞고 쭉 내려온 만큼 이 구간을 뚫었을 때는 이제 크게 올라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해서 그래서 큰 하락이 나왔으면은 한마디로 이 저항 라인을 깨부수고 올라가면 한마디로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일단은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예측을 할 수 있다. 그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그다음 이 라인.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때가 언제죠? 대략적으로 47.8K. 그쵸? 이때 뚫었을 때부터 조금 의심을 했었어야 된다. 이때 뚫었을 때부터 좀 의심을 했었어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때가 한 48,300 구간이죠. 48,300 구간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일단 쌍봉을 뚫고 이렇게 떨어질 걸 봤잖아요. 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 M자 패턴으로 해서 떨어질 걸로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세력들은 어때요? 그럴 생각이 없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되게 엄청나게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예, 좀 많이 컸다. 그래서 여기 이 저항 라인 있죠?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졌듯이 여기도 맞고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어때요? 이걸 그냥 말아 올리면서 이 라인 있죠? 이 라인을 다시 깼을 때부터 조금 의심을 했었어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라인 48,000 거의 48,300 구간, 이 라인 깼을 때 좀 의심을 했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심을 좀 했었어야 되는 구간이 일단 52K, 그 다음에 52,000, 52,900 정도. 예, 그쵸? 52K에서 52,800. 그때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하나, 둘, 셋, 세 가지 강력한 저항대가 있었다. 그래서 이 저항대를 다 깨부수고 올라왔을 때는 최소 이 전고점 근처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게 맞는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두 번째 고점에 거의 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언덕을 쌍봉을 만들어주고 큰 하락이 나왔죠. 그죠? 그 쌍봉, 첫 번째 쌍봉에 고점이 거의 다 왔어요. 고점이 거의 다 왔다. 그리고 두 번째 고점은 대략적으로 69K 부근에 있고, 첫 번째 고점은 대략적으로 64K 부근에 있다. 그래서 일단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단 날봉으로 가서 볼게요. 날봉으로 가서 보면은 일단은 여기 있죠. 첫 번째 봉우리의 최고점이 64,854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최고점이 69,000 69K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전 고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어디까지? 대략적으로 64,854 이걸 치러 갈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네. 제가 봤을 때는 어중간하게 하고 세력들은 끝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전고점 여기를 치고 뭐 조정이 나오든 아니면은 다시 한번 69K까지 치고 조정이 나오든 좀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저는 차트를 좀 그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조정 없이 올리는 차트는 없다라고 봐요. 예, 항상 조정 없이 올리는 차트는 없다. 최소 10%라든 20%라든 조정을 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예시를 좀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전에 있던 차트를 좀 많이 가져와서 좀 비교를 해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라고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질문을 던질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때 바이낸스 차트거든요. 바이낸스 차트인데 2020년도부터 2021년도 그 다음에 최고점 찍었을 때 어때요? 2022년도까지. 네, 그쵸? 20년도, 21년도, 22년도. 그쵸? 그래서 보시면은 불장이 언제 나왔냐? 불장이 언제 나왔냐? 21년도, 22년도에 나왔어요. 언제? 이 고점을 뚫었을 때, 최고점을 뚫었을 때부터 급하게 가격이 올라갔다. 급하게 가격이 올라갔다. 그래서 전고점을 뚫었을 때부터 알트코인 불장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좀 살펴볼 게 뭐가 있냐. 그러면 전고점 근처까지 왔을 때 전에 있던 과거의 행적을 좀 본다면, 전고점 근처에 왔을 때 전고점 근처에 도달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16.92% 빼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는 전고점이 여기 이 파란색 선 라인인데, 이 전고점 근처까지 못 오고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6.92% 빼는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 근처를 어때요? 약간 약간 넘어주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때요? 전고점 근처를 약간 넘겨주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큰 하락이 나왔다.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는 11% 정도 뺐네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여기서는 16%, 대략 11%, 대략적으로 보면은 최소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하는 그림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서 보면은 이때는 2017년도, 그러니까 전전 반감기죠. 전전 반감기. 그때 보면은 전에 있던 고점이 여기에, 여기 어때요? 여기 최고점이 최고점이 주황색 선 라인이에요. 주황색 선. 그죠? 주황색 선 라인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황색 선 라인인데, 그리고 이때 그러면은 이 고점 이렇게 해서 다시 이 전고점을 넘었을 때 이 16년도 상승장에서는 어떤 행태가 나왔냐. 여기서 보시면 조금 비슷해요. 그때랑 비슷한 게 어때요? 전고점 근처, 주황색 선 전고점 근처 보시면은 주황색 선 전고점 근처까지 못 오고 못 가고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를 뺐냐? 대략적으로 여기서 34%를 뺐어요. 34%. 33% 빼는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도 어때요? 여기서도 조금 전고점을 조금 넘기고, 보시면은 전고점을 이때 넘기고 그 다음 이때 넘기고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냐. 최고점부터 재볼게요. 최고점부터 여기서부터 최고점부터 최저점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33% 빼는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보시면은 16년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전 반감기라든지 전 반감기 때 보면은 고점에서 나오는 행태가 전고점을 못 넘기고 어느 정도 큰 하락이 나왔고, 전고점을 넘기고 그리고 큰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보시면은 16년도 때도 그랬고 이때도 지금 좀 비슷하게 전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16% 빼는 하락, 전고점을 넘기고 11% 빼는 하락. 그래서 이번에는 좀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 그러면은 전고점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 두 군데가 있죠. 두 군데. 전고점이 있을 때 최소 두 군데가 있다. 그럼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때 64,854, 이 첫 번째 전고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전고점은 69K. 그래서 여기서 넘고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이 구간에 도달하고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69K에 도달하고 하락이 나올지, 64K에 도달하고 하락이 조정이 나올지 그건 모르겠다. 하지만 전에 반감기 그 플러스 전전 반감기 때는 항상 고점을 넘을 때 아니면 고점 근처에 갔을 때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16년도 상승장에서는 어느 정도 하락이 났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34.09% 빼는 하락, 이거 마이너스 33.98% 빼는 하락이 났다. 하락이 출현. 그리고 넘어가서 이때가 언제죠? 바이낸스 차트로 보면은 이때 거의 20년도, 21년도, 그쵸? 21년도 상승장이라고 할게요. 20년도 상승장이 맞겠구나. 20년도 상승장에서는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16.92% 빼는 하락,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64% 빼는 하락이 출현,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전고점 근처까지 갔다고 무조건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니다. 하지만 전에 있던 패턴을 보면은 전고점 근처 부근에서는 마이너스 30% 빼는 하락, 마이너스 16%, 12% 빼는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만약에 전 고점 근처까지 오면은 일단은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쯤은 해봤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꼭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불장은 확실히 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오르고 알트코인도 한 30, 40% 정도 오르잖아. 그래서 알트코인 찐 불장이 왔는지 안 왔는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전에 타지 못했더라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좀 눌림이 나온 후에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똑같아요. 일단 3월까지 지켜보고 이때 3월에 큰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 최소 4월에는 진입을 가지고 있는 현금 투입할 것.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3월 달까지는 지켜보자. 3월 달까지는 지켜보자. 그래서 3월 달에는 일단은 고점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현금을 가지고 투입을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다고 뭐 비트코인 쇼치라는 말은 절대 안 합니다. 예, 비트코인 쇼치라는 말은 절대 안 하는 게, 일단은 바이낸스 차트로 봤을 때, 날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특징이 있는 게, 여기서 보면 전고점 있죠. 이때 고점, 이때, 그쵸? 이때 고점, 이때 고점일 때 여기도 고점이죠. 고점이죠. 날봉 하락 divergence 출현했어요. 시그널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때도 어때요? 이때도 고점일 때 날봉 하락 divergence 시그널이 나왔다. 그리고 이때 고점이었을 때도 날봉 하락 divergence 뭐예요? 시그널이 나왔죠. 시그널이 나왔고, 그리고 이때도 어김없이 계속 나왔어요. 이때 48개 부근에 왔을 때도 이때도 날봉 하락 divergence 계속 나왔죠. 하락 divergence 계속 나왔죠. 보면 하락 divergence 계속 나오는데 지금 신기하게도 뭐예요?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락 divergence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잖아요. 여기 시그널이. 그죠? 그럼 지금은 절대 이거는 쇼치면 안 돼. 쇼치면 안 되고 내림 롱 쳐야 돼. 내림 롱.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 진짜 소액으로 한 10만원 정도로 지금 단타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단타는 잘 안 했는데, 그래서 요즘에 좀 단타 치는 맛에 좀 맞들려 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단타를 좀 하고 있다. 예, 단타를 좀 그런 식으로 단타를 좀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단타 해보니까 이렇게 소액으로 하니까 그냥 장난 수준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단타 하는 식으로 그냥 게임하는 식으로 단타로 좀 하고 있고, 단타도 어때요?
내리면 그냥 롱으로 롱 타는 걸로 하고 있고, 절대 숏은 뭐다? 숏은 치고 있지 않다. 왜냐? 일단은 시그널이, 날봉 시그널이 내려가는 시그널이 절대 뜨지 않기 때문에 일단 손익비적으로 숏 치는 것보다 롱 치는 게 훨씬 더 손익비적으로 맞습니다. 상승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서 어때요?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 그냥 롱만 치면은 이때 구간에서 돈을 번다. 근데 여기서부터 뭐 숏 치고 숏 치고 숏 치고 하면은 이 숏으로 먹을 게 짧아요. 숏으로 먹을 게 어때요? 짧다고요. 이거밖에 안 돼, 이거. 근데 롱으로 치면은 이 정도 먹는데 숏으로 치면 이거밖에 먹을 게 없어요. 파이가. 롱으로 쳤으면 이 정도 먹었는데 숏으로 치면은 이 정도밖에 먹을 게 없었다. 그래서 무조건 내리면 롱 치는 게 맞다. 내리면 롱 치는 게 맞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좀 단타로 5분봉, 10, 5분봉, 15분봉 보면서 단타로 좀 재미를 좀 보고 있고, 소액으로, 완전 소액으로 하고 있고, 지금은 일단은 크게 봤을 때 일단 전고점 근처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전고점 근처까지 가야 된다. 그래서 일단 전고점 근처까지는 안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64,854, 바이낸스 차트로 64,854 이 구간까지 오고 나서 뭐 터치를 해주고 나오던지 아니면 넘고 하락이 나오던지, 첫 번째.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더 올라가서 69K까지 가. 그래서 69K를 맞고 떨어지는지 넘고 떨어지던지 그렇게 좀 흘러갈 것 같다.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과거에 있던 데이터를 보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울기가 되게 가파르잖아요. 그죠? 가파르죠. 그래서 이 기울기대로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주구장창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오늘 기울기가 깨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기울기가 여기서 기울기가 되게 이런 식으로 가파르다가 어때요? 이런 식으로 점점 가파르지죠. 가파르지죠. 그래서 결국에 어느 정도에서 눌려요. 상승장에서도 어느 정도 눌린다. 여기서 어때요? 여기서도 대략적으로 상승장에서도 한 10% 정도 눌렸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9% 정도 눌렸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 대략적으로 19% 정도 눌렸고, 그러니까 상승장에서만 봐도, 상승장에서 봐도 좀 눌리는 구간이 있다. 그래서 전에 있던 여기 전고점을 넘었을 때부터 불장을 보면 일단은 이거는 전고점 도달했을 때 나오는 하락이고요. 전고점을 넘었을 때 불장 때 나오는 하락 보면 이때도 10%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죠. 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대략적으로 9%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다. 그죠? 이거 위아래로 또 여기서부터 크게 눌렀을 때 여기서는 19% 정도 눌리는 하락이 나왔다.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10% 정도, 평균적으로 보면은 최소 마이너스 10% 정도 빼는 하락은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 날봉으로 지금 차트로 가서 봤을 때 지금 차트로 가서 봤을 때 10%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었냐, 그죠? 10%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었냐 보면은 여기서부터 38K부터 올라왔잖아요. 그럼 보시면은 10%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었냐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4% 뺐죠. 4%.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4% 뺐죠. 그리고 대략적으로 이 최고점 찍고 여기서부터 진짜 많이 내려갔어. 여기까지 4% 뺐죠. 그러니까 4% 이상 뺀 적이 없다. 4% 이상 뺀 적이 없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5% 뺐다. 그러면 보시면은 어때요? 4% 빼고 4% 빼고 4% 빼고 5% 뺐다. 그러면 최소 여러분들이 제가 현물을 좀 들어가라고 좀 권유를 드릴 수 있는 게 마이너스 10% 이상 뺐을 때, 마이너스 10% 이상 뺐을 때 그때 좀 들어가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높을 때 들어가라고 좀 말씀드리기 좀 뭐합니다. 뭐하고, 그래도 나는 현물이니까, 만약 현물이니까 지금 들어가는 게 어때요 하면, 현물이면은 솔직히 물려도 된다고 봐요. 금방 물려도 된다고 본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은 솔라 뭐 이런 거 한 10%, 5% 이렇게 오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최소 뭐 한 30%, 50%, 70% 이렇게 올라야 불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찐 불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지 않는데, 일단은 그래도 많이 올랐잖아요 복리님 하면 대략적으로 이때부터 만약에, 그러니까 2월 달에 이때 탔어야 된다. 제가 봤을 때는 이때 좀 탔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최소 이때 있죠. 이때 9월달에 10월달에 9월달 10월달에 한번 기회를 줬고, 그러면은 2월달에 기회를 한번 줬고, 그죠? 38K 갔을 때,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38K 갔을 때 어떤 좀 잘못된 판단을 내렸냐면, 여기서 보면은 이때 만약에 눌리고 올라온다 한데 다시 한번 내려갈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부터 이때 어때요? 저는 기회가 없었다. 탈 기회가 없었다. 그러면은 이 중간에도 탈 기회가 있지 않았었냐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방향을 한 가지로 너무 고집을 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이 48K를 넘었을 때, 48K 넘고 지지라인이 나왔을 때 이때부터 좀 현물을 들어갔었어야 맞지 않나. 대략적으로 이 48K 넘었을 때가 2월 14일 정도, 2월 13일, 2월 14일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2월 13일, 2월 14일 한번 볼까요? 2월 13일, 2월 14일 이때 2월 13일, 2월 14일, 예, 이때네요. 이때.
최소 2월 13일, 2월 14일 이때부터 탔으면은 대략적으로 68% 먹는 엄청난 좀 수익이 있었다. 예, 그래서 일단 생각을 바꾸고 너무 한 가지로 치우쳐서 생각을 하면 안 했었는데 일단은 그게 좀 제 착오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좀 잘못된 방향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죄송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 구간을 한마디로 다시 한번 이 전고점 근처를 넘고 전고점 근처에서 일단은 계속 지지라인 나오는 걸 확인했을 때 이때부터 조금 현물을 매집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된 좀 시나리오, 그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봤을 때는 그러면은 알맞은 시나리오라고 보면 일단은 전고점 근처까지는 갈 것 같아요. 66만 4,854라든지 69,000이라든지 갈 것 같고, 거기서부터 큰 하락이 나오냐 그것도 장담 드릴 수 없습니다. 예, 그것도 장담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이런 식으로 날봉 하락 divergence가 뜨면 하락한다는 어떤 시그널이 하나라도 뜨면 그때 와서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게요. 예, 그때 와서 좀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부터는 일단은 상승을 보는 게 맞고, 아직 하락 징조가 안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락 징조가 나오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찾아뵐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상승을 보는 게 맞다. 그래서 현물을 그럼 지금 매집해도 될까요? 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다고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부터 더 올라가지고 뭐 64K까지를 넘어서 69K까지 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alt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정이 과거에 있던 조정을 보면은 전고점 근처까지는 와야 조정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전고점 근처까지는 열려있다. 그 부분만 여러분들 좀 전달을 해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해드렸고, 16년도 상승장에서는 전고점 도달해야, 전고점 근처에 왔어야 마이너스 30% 정도 빼는 하락이 나왔고, 20년도 상승장에서는 전고점 근처까지 왔어야 마이너스 16%에서 12% 정도 하락이 출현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은 저 같은 어떤 식으로 좀 현금 있는 걸 매매를 할 거냐, 3월까지 지켜보고 3월에도 큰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 최소 4월달에는 현금을 투입을 할 겁니다. 만약에 4월달에 최고점을 찍고 그때 큰 하락이 나오면 어떡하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제가 판단을 잘못한 거니까 일단은 3월달에도 큰 하락이 안 나왔는데 4월달에도 큰 하락이 나올 거야 라고 계속 자기 잘못된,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라 했죠? 세력들이 가는 대로 따라가지 않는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매수할 기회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릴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겠죠. 4월 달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3월 달에는 제가 잘못된 판단으로 나 스스로 3월 달에는 큰 하락이 나올 거라고 보고 안 들어갔으니까 4월 달에 큰 하락이 나와도 이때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때라도 전 들어갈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3월 달까지는 지켜볼 거고, 그래서 3월 달에 큰 하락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단 지켜보고 4월 달에는 또 그때 가서 영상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말씀드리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2024년 3월 4일 오전 10시 43분입니다. 감사합니다.